네, 안녕하세요. 싱글즈 구독자 여러분, 려운입니다. 지금부터 저의 24시간을 공유하는 틱톡 인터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쉬는 날과 일하는 날 어떻게 하루를 보내는지 궁금하셨다면 집중해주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온입니다. 스케줄이 있는 날. 일단 아침에 일어나서 반신욕을 꼭 합니다. 반신욕을 해서 독소도 빼내고 붓기도 빼고 샵에 가서 헤어 메이크업을 받고 반짝이는 워터멜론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드라마 촬영을 하루 종일 하고요. 집에 와서 다시 또 반신욕을 하고 취침에 듭니다. 반신욕을 하면 면역력도 올라가고 피부도 좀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잠도 잘 옵니다. 솔트를 넣고 합니다. 왕창 넣고 땀 쫙 흘립니다. 쉬는 날 너무 하는 게 없지. <laughs> 네, 저의 오프입니다. 최대한 격렬하게 휴식을 합니다. 요즘 촬영이 되게 많아가지고 쉬는 날이 많이 없거든요. 그럴 때 이제 어디 돌아다니지 않고 정말 집에서 격렬하게 휴식만 하는 것 같습니다. 완전 집돌이에요. 친구들 만나도 이제 집에 초대해가지고 저녁을 먹거나 밖에 돌아다니지는 않는 것 같아요. 최대한 이제 쉴 때 에너지를 응축했다가 촬영할 때 막 에너지를 쏟아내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고양이도 놀아주고 3시쯤에 헬스장에 갔다가 기타 레슨을 갈 때도 있고 그 다음에 또 격렬하게 <laughs> 쉽니다. 고양이는 귀엽습니다. 사실 성격이 안 좋아가지고 자기 좋을 때만 오고 또 제가 만지려고 하면 막 이러면서 도망가고, 그렇지만 귀엽다. 귀여움이 모든 걸 용서해준다. 저희 고양이는 우동이고 본집에서도 연어라는 고양이를 또 키우고 있습니다. 음식 이름으로 지으면 오래 산다고 하더라고요. 연어는 등푸른 생선 같은 피부를 가지고 있어서 연어라고 지었고요. 우동이는 운이 동생, 려운이 동생, 그래서 우동입니다. 그리고 틈틈이 이제 쉬면서 대본 보고 대본 읽고 영화를 좀 많이 봅니다. 그러고 반신욕하고 취침. 너무 쉴 때도 하는 게 없죠. <laughs> 최근에 제가 진짜 영화를 보면은 엄청 많이 보거든요. 라이언 일병 구하기, 핵쏘고지, 그다음에 퓨리 1917을 하루에 다 봤습니다. 지금 드라마에서 봐주십시오. <laughs> 드라마 곡이라서 미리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음악에 천부적인 재능을 가지고 있고요. 가족들이 모두 농인이세요. 저 혼자만 척인인 코다 소년입니다. 공부에만 집중하지만 밤에는 이제 음악을 하면서 돌변하는 여러 가지 성격을 가지고 있는 그런 친구입니다. 대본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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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게 나왔어요. 배우들도 성격이 너무 좋아서 케미와 감동적인 이야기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대하고 보셔도 아마 엄청 재밌을 거예요. 지금까지 려운의 틱톡 인터뷰였습니다. 제 하루 루틴을 소개해드리면서 저에 대해서도 많이 알려드릴 수 있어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10월에 방영될 반짝이는 워터멜론 정말 열심히 촬영했으니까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앞으로의 활동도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함께한 싱글즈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려운이었습니다. 안녕.